세리가 기찬 살인 미수 혐의로 체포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은호가 준 약통에서 독한 수면제가 발견되었고 노숙자와 유경이 한통속이었다는 진실이 드러났죠. 미란은 자영의 승우에 대한 냉정한 태도를 녹취로 보여주며 승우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고 기찬에게는 자신의 동의 없이는 경영 결정을 할 수 없다. 차기 회장은 강승우로, 그리고 수익 분배를 조건으로 제시했었습니다. 그 와중에 재인은 관객이 다 모였다라며 여유로운 미소를 보였는데 이 모든 것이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체스판 위의 모든 말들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세리의 체포는 시작에 불과했고 이제 진짜 게임이 시작됩니다. 재인이 준비한 복수의 전모가 드디어 드러나는 순간 과연 누가 마지막에 웃게 될까요? 이십오 화는 세리의 체포로 인해 기찬 진영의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고 재인이 본격적인 반격에 나서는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기찬의 악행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작할까요? 외도, 은호 납치, 이중계약서, 도희살해, 검찰을 이용한 회사 압수수색, 씨씨티비까지 들추어서 자영을 교도소로 보낸 일, 규철의 사망, 수면제 처방, 재인의 위임장 서명, 정신병원, 미란과 은밀한 거래, 맞네요. 먼저 유경이 급하게 집으로 들어와서 숙자를 찾는 장면부터 보면 세리의 체포 소식을 듣고 크게 동요한 것 같아요. 재인이가 다 알았어요. 어떡해요? 수면제 말이에요. 제가 처방해준 거 알고 아까 찾아서 한 바탕했어요 라는 유경의 말을 보면 이십사 화에서 재인이 유경을 찾아가 수면제 처방에 대해 추궁했던 상황이 유경에게는 큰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유경이 이렇게 당황하는 이유는 자신이 처방한 수면제가 재인을 해치는 데 사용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이겠죠. 십팔 화에서 노숙자가 그동안 강재인에게 먹였던 약은 사실 유경에게 처방받은 수면제였다라고 밝혀졌는데 유경은 노숙자 본인이 먹는 것으로 오해하고 처방했다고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재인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면서 유경도 공범으로 몰릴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숙자 역시 유경의 말을 듣고 크게 당황할 텐데 이십사 화에서 재인이 숙자를 찾아가 왜 그랬냐라고 물었을 때 도유경이 처방했다라며 발뺌했던 것을 생각하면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아마도 숙자와 유경은 서로를 탓하면서 관계가 악화될 가능성이 높고 이는 기찬 진영의 내부 분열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유경의 경우 의사로서의 양심과 친구에 대한 죄책감 사이에서 큰 갈등을 겪을 것 같아요. 이십일 화에서 재인에게 내 문제는 네가 책임져라며 차갑게 돌아섰던 유경이지만 이제 자신도 이 사건에 깊이 연루되어 있다는 걸 깨닫게 되면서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합니다. 아마도 재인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거나 더 많은 진실을 털어놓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요. 드라마 초반이라서 지금은 아니겠지만요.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재인이 윤희의 집에서 지내게 된다는 점이에요. 윤희가 집 구할 때까지만 여기서 지내면 어때요? 저 방도 비었고 자세한 건 모르지만 갈 곳도 없는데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재인을 받아들이려는 것 같습니다.
이십사 화에서 윤희가 내 짝으로 생각했던 아가씨인데 라며 재인을 도윤의 배필로 고려한다고 했던 것을 생각하면 윤희는 이미 재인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는 재인에게 정말 소중한 위로가 될 것 같은데 이십삼 화에서 미란마저 등을 돌리고 모든 가족들이 재인을 외면한 상황에서 윤희 가족의 따뜻한 품이 재인에게는 진짜 집의 의미를 깨닫게 해줄 것 같아요. 드라마 기획기도에서 진정한 집이란 크고 작고 부하고 가난한 외형이 아닌 나의 쉴 곳이 되어준 사람 그 자체였음을이라고 했던 것처럼 재인이 윤희 가족을 통해 진짜 가족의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 같습니다. 도윤이 퇴근 후 재인이 가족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장면도 흥미로운데 아마도 도윤은 복잡한 감정을 느낄 것 같습니다. 이십이 화에서 남의 남녀 관계에 끼지 않겠다라며 거리를 두겠다고 했던 도윤이지만 이십사 화에서 재인을 도와 약물 분석을 해주고 술에 취한 재인을 집으로 데려왔던 것을 보면 결국 재인을 외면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윤희가 도윤을 따로 불러서 모르는 사람이 한 집에서 지낸다는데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도윤에게 우리 가족 위해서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게 정립이라면서 도희가 보낸 손님인지도 몰라라고 답하는 장면은 정말 감동적일 것 같아요. 윤희는 구 화에서 기찬과 세리에 의해 살해된 딸 도희를 생각하며 재인을 도와주는 것이 도희의 뜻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 대사는 정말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은데 윤희가 재인을 단순히 불쌍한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늘나라에 있는 딸 도희가 보낸 소중한 손님으로 여기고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리고 드디어 재인이 기찬과 직접 대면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게 정말 소름이 돋을 것 같아요. 회사 일 층 로비에서 재인이 기찬에게 내 아빠가 앉은 자리에 당신 같은 쓰레기가 앉아서는 안 되라고 말하는 모습은 그동안 순종적이었던 재인의 완전한 변화를 보여주는 장면이죠. 가족들에게 했던 악행은 아직 모르고 있지만 자신에게 했던 악마 같은 짓들만으로도 재인은 기찬을 죽이고 싶었을 거예요. 이십일 화에서 재인이 기찬과 세리의 결혼식장에 상복을 입고 나타나 두 사람 명복은 빌어줄게라고 했던 것처럼 이제 재인은 더 이상 착하고 순종적인 며느리가 아니라 복수를 위해 싸우는 전사가 된 것 같습니다. 특히 기찬을 다시 만난 재인은 어떻게 폭로할지 궁금하지. 기대해라는 재인의 말은 정말 의미심장한데 이는 재인이 빙산의 일각이지만 이미 기찬의 악행을 폭로할 준비를 마쳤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이십사 화에서 관객이 다 모였다라며 여유를 보였던 재인의 모습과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세리의 체포도 재인이 계획한 복수의 일부가 맞습니다. 이십오 화에서는 재인이 어떤 방식으로 기찬의 악행을 폭로할지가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아마도 십오 화에서 강규철 회장이 기찬의 모든 음모를 알아냈던 것처럼 재인도 도민준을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기찬의 범죄를 입증하려 할 것 같습니다. 특히 팔 화에서 기찬과 세리가 김도희를 살해한 사건, 그리고 강규철 회장의 죽음에 대한 진실도 밝혀져야 하는데 드라마 초반부이니 좀 더 기다려야겠지요.
세리의 체포로 인해 기찬은 크게 동요할 텐데 아마도 세리를 구하기 위해 더욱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세리가 자신을 배신할 가능성도 걱정하게 될 거예요. 십이 화에서 세리가 기찬에게 독한 한약을 먹였던 사건이 살인 미수로 발전해서 경찰에게 잡혀간 상황일 것 같은데 기찬은 불안해서 어떻게 살죠? 미란의 행동도 주목해야 할 것 같은데 이십사 화에서 승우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고 기찬에게 조건을 제시했던 미란이 이제 어떤 카드를 꺼낼지 궁금합니다. 재인이 기찬의 악행을 폭로하면 미란은 어느 편에 설지 아니면 회사를 지키기 위해 또 다른 선택을 할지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정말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지요? 재인에게는 가족의 배신이 가장 큰 충격이었을 것이고 현실을 직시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승우 역시 이십사 화에서 그저 최자영이 싫어서 그랬을 뿐 여전히 누나에게는 악감정이 없다라고 고백했던 것을 생각하면 재인의 위기 상황에서 누나를 도와줄 가능성이 있어요. 특히 자영의 녹취를 들으며 상처받았던 승우가 이제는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 깨닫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도윤과 재인의 관계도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될 것 같은데 윤희의 따뜻한 배려 속에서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진짜 마음을 확인하게 될 수도 있어요. 특히 도윤이 복수심보다는 진짜 사랑의 감정을 깨닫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결국 이십오 화는 재인의 본격적인 복수가 시작되면서 모든 등장인물들의 운명이 요동치기 시작하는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세리의 체포로 시작된 균열이 기찬 진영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 그리고 재인이 준비한 폭로가 과연 무엇인지가 정말 궁금해지는 전개가 될 것 같아요.